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Planaute 영상. 오늘 볼 것은 바로 이거 30 Minute Missions Customize Weapon Gatling Unit입니다. Gatling Unit은 2022년 6월 발매했고 가격은 600엔입니다. 기본 구성은 이 개틀링 포하고 탄띠하고 탄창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네, 이런 제품입니다. <laughs> 멋있죠? 짠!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 이 탄띠 부분이 고무 비슷한 재질인데요. 여기에 달려 있었던 거죠. 이 부분을 어딘가 동력선 같은 걸로 재활용할 수 있지 않겠나 싶어서 보관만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막 활용되지 않고 쓰레기로 남아있는 거죠. <laughs> 설명서고요. 개틀링만이 아니고 이런 종류의 빔포 비슷한 형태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구성품만 자세히 보면 개틀링 bipod가 달려 있습니다. 탄창 또 여기에 결합하는 거죠. 자유자재로 굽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3mm 축으로 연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포신 부분을 교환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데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개틀링 포신을 제외하고 이런 포로 바꿔 끼울 수도 있고, 이렇게 하면 손잡이가 하나 더 있어서 가동도 되고요. 그 다음에 레이저포 비슷한, 빔포 비슷한 이런 걸로 끼워도 되고, 이러면 탄창은 좀 어색하니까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방식의 탄창도 있어요. 여기에 끼워도 어울리고, 측면에 아까 개틀링 이 탄띠 끼우던 곳에 끼워도 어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드럼 탄창 같은 것도 있고, 이 경우에는 여기에 끼우면 좋겠죠. 끼워서 조합을 한다든지. 조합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핵심이 되는 파츠가 다른 게 아니고 이겁니다. 이 권총 손잡이 부분이 없으면 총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건 달랑 하나 들어있고 앞부분만 이렇게 많이 넣어 놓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막 좋아하는 형태로 만들어서 한 가지만 선택해야 한다는 약간의 불합리함이 있습니다. 좀 아쉽네요. 이거 부품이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하나밖에 없다는 게. 그러면 개틀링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런 파츠도 있어요. 이것만 총으로 사용할 때 여기에 끼우는 겁니다. 그러면 빔 라이플 shorty 같은 느낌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쓰러지면 안 되지. 자, 이렇게 존 윅처럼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는 대망의 개틀링포를 한번 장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예약받고 있는 헤비 웨폰 중에 헤비 웨폰 2번이죠. 그 커다란 기관포 있잖아요. 쉴드도 하나 큰 거 달려있고. 그걸 구입하려고 했는데 막 <laughs> 이것도 있으니까 딱히 비슷한 거 두 개 필요한가 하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철혈 최적화, 여기에 연결 조인트. 여기에 3mm 있는 키트가 많지가 않아요. 정확하게 중간에 있기 때문에 아주 적절하게 끼워집니다. 자, 이렇게 개틀링을 장비한 모습입니다. 이 기체 이름을 알면 좋을 텐데 <laughs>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개틀링을 장비한 발바토스였던 것입니다. 로봇은 머리의 이름을 따라가야 하는 건지 몸 전체 비중을 봐서 따라가야 하는 건지. 제타 건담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자쿠로 바꾸면 제타 자쿠잖아요. 자쿠 건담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개틀링을 장비해 보았습니다. 무거워서 살짝 앞이 처진다는 설정으로 등 부분을 한껏 뒤로 젖혀서 포즈를 잡아보고 있습니다. 중량감 있게. <laughs> 균형이 잘 안 잡히네요. 어쨌든 굉장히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마치 원래 무기인 것처럼 아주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주세기 기체로 한번 해보았습니다. 우주세기 기체도 지온 계열은 실탄이 어울리죠. 기술적인 문제 때문에 <laughs> 설정상 아직 고출력 제네레이터가 실용화되지 않은 시점이 퍼스트 건담 시기에 잠깐 있었기 때문에 너무 일찍 기술이 발전해 버렸어요. 그래서 제타 이후로는 우주세기 기체들은 빔이 당연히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양산기들이 실탄을 좀 쓰긴 하지만, 근데 왜 굳이 실탄을 쓰지? 라는 의문이 드는 거죠, 보면. 근데 나중에는 빔 쉴드 같은 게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설득력이 생기긴 하지만 그런 이야기는 재미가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멋있으면 된 거죠. 이 부분이 회전이 되면 좋았을 텐데요. 회전이 안 됩니다. 어울리긴 되게 어울리네요. 캠퍼하고 개틀링. 캠퍼 같은 경우에는 이 탄창을 끼워 놓을 곳이 없어서 여기에 결합을 했습니다. 등에 조인트가 있어서 여기에 끼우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고정이 안 되고 이 측면에 끼우면 헐렁헐렁합니다. 근데 연결이 되기는 해요. 와, 이건 가능성을 좀 느낄 수 있는 기믹이긴 한데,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이 무기 자체의 디자인이 좀 러프해요. 그 결합 조인트 같은 거 많이 있고 해서, 그래서 이대로 결합하면 우주세기 기체하고는 조금 안 어울립니다. 만들다 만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근데 철혈이나 <laughs> 30미닛은 당연하고 다른 데 끼우면 그런 데로 어울리는 것 같아요. 뭐 이것도 이런 부분이 좀 안 보인다고 하면 대단히 원래 가지고 있었던 무기인 것처럼 어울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결합부가 일자축이라서 이게 좀 고정성이 안 좋습니다. 아무튼 멋있네요. 사자비가 들고 있었으면 그것도 꽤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 발짜리 빔포라는 설정으로, 한 발이 아니겠죠. 탄창을 달았으니까. 아무튼 <laughs> 강력한 빔포라는 설정으로 에어리얼에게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격용 총 같은 거죠. 슬레타가 저격 성능이 좀 있었으면 엘란케레스 상대로 스나전을 했을 텐데 그걸 했을 경우에 이렇게 됐을 거라는 그런 상상을 해보면서 한번 들려놓고 있는 겁니다.
강력한 화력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괜찮네요. 옥수수 같이 생긴 포신이 발열이 많아서 이렇게 히트싱크 처리를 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을 들게 만들면서 강력한 위력을 짐작케 합니다. 약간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막 보여드린 대로입니다. 대단히 멋있고 중간에서 좀 여기가 꺾이는 게 좀 불편하고 나머지는 막 120점 정도 되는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